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아픔을 아시고 나의 흐르는 눈물을 아시는, 나의 작은 심도 아시는 그 주님을 내가 믿을 수 있다라면 하늘의 복과 땅의 모든 복을 다 받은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한 여인을 찾아오십니다. 울고 있는 여인에게 말씀하시네요. 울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은 지금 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먼저 떠났어요. 그런데 자녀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너무 슬프죠. 이보다 더 기구한 인생이 어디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여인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don't cry, 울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생명의 주신 예수님께서 지금 오십니다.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생명의 주 예수님께서 행렬하기 시작했을 때 그 문제는 산산조각 부서지게 되어 있습니다. 간 속에 어떤 자녀가 있다 할지라도, 어떤 중독에 매어 있고 가정 안에 흐르는 저주가 있고, 여러분 불신, 교만, 욕심, 여러분 대적, 시기, 질투, 오만, 정욕, 가난, 질병, 모든 어떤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생명의 주신 예수께서 자박자박 다가가시고 오늘 여러분이 생명의 주신 예수님을 초청하기 시작할 때 반드시 살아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내가 네게 명하노니 다시 일어나라. 주님의 그 명령 앞에 우리 모두는 회복이 될 것이고, 여러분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제목은 반드시 응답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언제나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십시오. 어떤 순간에서도 여러분은 포기하면 안 됩니다. 낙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말씀을 16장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네요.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 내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 여인의 지금 모습이 피투성이와 같아요. 자녀 죽고 남편 죽고 내 인생이 너무 아프고 내 인생이 너무 피곤하다 할지라도 성경은 말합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피투성이가 되어도 참 너덜너덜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구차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너무 볼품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제발 살아만 있으라.
왜 살아있어야 되는 줄 아십니까? 13절의 말씀이 답이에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아멘. 주님께서는요, 죽은 아들을 보시는 거 아닙니다. 과부를 보시는 거예요. 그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아들이 살아난 거예요. 피투성이가 되어서 너덜너덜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내가 버텨야지만 나를 통해서 살아나야 될 영혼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피투성이가 되어도 살아있으라. 그래야지만 죽었던 영혼들이, 세워져야 될 영혼들은 살아나게 될 것이란다. 이 말씀 붙잡고 어떤 상황에서 울지 말라 하면은 그 울지 말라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십시오. 내 사랑하는 자녀야, 피투성이가 되어도 살아있으라.